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한 해의 운을 바꾸는 특별한 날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된다면 집안의 기운이 제대로 흐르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조상님들은 단순히 열심히 사는 것만이 아니라 좋은 운을 불러들이고 나쁜 기운을 피하는 지혜를 알고 계셨죠. 그래서 설날, 추석, 동지, 입춘, 정월대보름과 같은 특별한 날들을 통해 재물운과 건강운을 다지는 풍습을 지켜왔죠. 그런데 이보다 더 강력한 운을 불러들이는 날이 있는데요. 바로 영등날, 음력 이월 초하루입니다. 이날은 단순히 특별한 날이 아니라 재물운과 건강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영등날이 이렇게 중요한 날로 여겨졌을까요? 바로 영등 할머니가 내려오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영등 할머니는 과연 어떤 일을 하시는 걸까요? 영등 할머니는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둘러보는 신령으로 전해지는데요. 영등 할머니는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고 그들의 행동에 따라 복을 내리거나 반대로 복을 걷어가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영등날이 중요한 이유는 영등할머니가 직접 사람들의 행동을 살펴보고 사람들의 한 해의 운을 결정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날은 집안 정리를 깨끗이 하고 좋은 말을 하며 정갈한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영등날에 피해야 할 음식과 반대로 꼭 먹어야 할 음식 그리고 영등날 피해야 할 행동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하셔서 나쁜 기운과 불운을 쫓아내고 내가 원하는 금전운을 비롯한 좋은 운을 가져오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앞날에 풍요와 번영이 늘 함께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등날에는 재물운과 기운을 보호하기 위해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 있는데요. 조상님들은 이날 먹는 음식이 한 해의 운을 결정짓는다고 여겼으며 잘못된 음식을 섭취하면 재물운이 빠져나가거나 흩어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영등날 피해야 할 첫 번째 음식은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미역과 다시마는 물속에서 흔들리며 자라는 성질을 지녔기 때문에 재물운도 흔들리게 할 수 있다고 해석되는데요. 즉, 돈이 불안정하게 흐르거나 쉽게 빠져나가는 흐름을 만든다고 믿어집니다. 특히 사업이나 장사를 하는 사람, 돈이 한 곳에 모이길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미역과 다시마는 표면이 미끌미끌한 특징이 있죠. 이러한 특성은 풍수적으로 돈이 붙지 않고 미끄러져 나간다는 의미로 해석되어 재물운을 잃기 쉬운 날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재물운이 약한 사람이나 최근 금전적인 손실을 경험한 사람들은 영등날 미역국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 피해야 할 두 번째 음식은 홍합과 같은 조개류입니다. 조개와 홍합은 껍질이 열려있는 상태로 섭취되는데 이는 재물운이 보호되지 않고 밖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상징하는데요. 풍수적으로 재물운이 모이려면 단단한 틀 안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아야 하는데 조개류는 그와 반대되는 기운을 가지고 있죠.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은 이날 조개류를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여겨졌습니다. 조개류는 한번 벌어진 껍질을 다시 닫을 수 없기 때문에 풍수적으로 가족 간의 다툼이나 분란이 생기는 것을 암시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영등날에는 조개나 홍합을 먹으면 가정 내에서 말다툼이나 불화가 생길 수 있다는 속설도 전해져 내려오니 이날만큼은 되도록 조개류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 피해야 할 세 번째 음식은 매운 음식과 과도한 양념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매운 음식, 즉 고추, 마늘, 양념이 강한 음식은 풍수적으로 기운을 흩어지게 하고 정신적인 불안정함을 유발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데요. 특히 고추나 마늘과 같은 강한 양념은 불의 기운을 가지며 재물운을 불안정하게 만들거나 재산이 한꺼번에 사라지는 흐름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영등날은 몸의 기운을 다지는 날이므로 속을 자극하는 음식은 소화기 건강을 약화시키고 기운을 분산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자극적인 음식보다 담백하고 자연의 기운을 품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 피해야 할 네 번째 음식은 푸석한 빵, 크래커 같은 건조한 음식입니다. 빵, 크래커, 시리얼 같은 건조한 음식은 풍수적으로 쇠의 기운을 가집니다. 이는 재물운을 막히게 하고 인간관계를 단절시키는 기운을 형성할 수 있는데요. 특히 바삭하고 쉽게 부서지는 음식은 재물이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빠르게 소멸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서지는 크래커나 과자는 돈이 쌓이기 전에 흩어지는 모습과 같아 풍수적으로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영등날에는 어떤 음식을 먹으면 재물운을 지키고 상승시킬 수 있을까요? 먼저 영등날 반드시 먹어야 할 음식 첫 번째는 찹쌀밥, 찹쌀떡, 인절미 등 찹쌀 음식입니다. 찹쌀은 오랫동안 풍수에서 재물운을 모으고 지키는 곡물로 여겨져 왔는데요. 특히 찰기가 강한 특성 덕분에 돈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고 단단하게 유지된다는 믿음이 있지요.
그래서 과거에는 재물운이 약한 사람이 찹쌀 음식을 먹으면 재물이 잘 모이고 재정이 튼튼해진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운이 끊어지지 않고 길게 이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찹쌀떡과 인절미 또한 찰기가 강해 쉽게 떨어지지 않는 성질을 가졌기 때문에 돈이 새어나가지 않고 자리를 잘 잡는다는 의미가 있죠. 또한 옛날부터 잘 붙는 음식은 인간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사업운을 상승시킨다는 믿음이 있어 찹쌀떡은 사회적 성공과 재물운을 동시에 다지는 음식으로 여겨졌습니다. 떡을 만들 때 수수, 팥 같은 재물운 보호 재료를 함께 넣으면 더욱 효과적이겠죠? 이번 영등날에는 찹쌀밥, 찹쌀떡을 꼭 챙겨 드시고 단단한 재물운을 모아보세요. 두 번째로 영등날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은 제철 나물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제철에 나는 음식을 먹는 것이 곧 건강을 지키는 길이라고 믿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철 나물은 계절의 변화 속에서 자연이 선물하는 최고의 보양 음식으로 여겨지지요. 풍수적으로도 땅에서 자란 신선한 나물은 좋은 기운을 몸에 채우고 한 해의 건강운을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철 나물은 그 계절의 햇빛과 바람, 땅의 기운을 그대로 품고 자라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도 매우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영등날에는 몸을 가볍게 하고 맑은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물 반찬을 꼭 챙겨 먹어야 한다고 전해지는데요. 풍수에서는 건강운이 튼튼해야 재물운도 따라온다고 보기 때문이죠. 제철 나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몸의 균형을 맞춰주어 건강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한 해의 건강을 지키려면 영등날에는 꼭 제철 나물을 먹어야 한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영등날 꼭 챙겨야 할 대표적인 제철 나물은 기운을 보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시금치, 나쁜 기운을 씻어내고 기운을 맑게 해주는 미나리, 건강운을 지켜주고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달래, 몸의 활력을 높이고 건강운을 상승시켜주는 냉이와 보호 기운을 가지고 있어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쑥등이 있는데요. 특히 영등날에는 쑥을 넣은 음식을 먹으면 한 해 동안 액운을 피하고 건강운이 상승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런 제철 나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이 바로 오곡밥인데요. 풍수적으로 오곡밥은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높여주는 음식으로 제철 나물과 함께 먹으면 몸의 균형이 맞춰지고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오는 영등날에는 건강 가득한 제철나물과 오곡밥을 함께 드셔서 한 해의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로 영등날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은 참깨, 흑임자 등 깨와 호두, 땅콩, 잣 등의 견과류입니다. 깨는 작은 알갱이들이 모여 강한 기운을 형성하는 음식으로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모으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호두, 땅콩, 잣 등의 견과류도 두꺼운 껍질로 보호되어 있어 재물운을 단단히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믿어집니다. 특히 흑임자는 음양의 균형을 맞춰주며 건강운을 높이는 식품으로 여겨지는데요. 깨를 밥에 넣어 먹거나 나물에 뿌려 먹으면 재물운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이번 영등달에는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풍수적으로 보면 재물운은 흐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잘못된 흐름을 만들면 운이 빠져나가고 올바른 흐름을 만들면 복이 쌓이게 됩니다. 따라서 영등날에는 재물운을 보호하고 건강운을 키울 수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며 기운을 분산시키거나 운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의 음식 하나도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재물운과 건강운을 다지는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이날만큼은 조심스럽게 음식을 선택하여 한 해의 운을 단단하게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영등날 동안 피해야 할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등날은 재물운과 건강운을 다지는 중요한 날이므로 조심해야 할 행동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조심해야 할 행동은 집안에서 물을 버리는 것입니다. 물은 풍수에서 재물을 상징하죠. 영등날에는 집안의 재물이 정착하는 중요한 시기이므로 이 시기에 함부로 물을 버리면 재물운이 빠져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밤에 물을 버리면 집안의 운이 나빠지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손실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전해집니다. 전통적으로도 밤에 물을 버리면 복이 나간다는 말이 있는데 이는 영등날과 관련된 풍수적인 금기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을 버려야 할 경우 햇빛이 있을 때 버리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한밤중에는 물을 버리지 않고 가능하면 다음날 아침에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조심해야 할 행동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입니다. 과거 조상님들은 영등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 집안을 정갈하게 유지하고 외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하셨죠. 집안에 붉은 흙을 뿌려 외부인의 출입을 막고 문을 닫고 조용히 지내며 기운을 보호하려 하셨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외부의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면 운이 혼탁해지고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다고 하니 이날에는 가족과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조심해야 할 행동은 장례식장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영등날에는 장례식장을 방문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여겨지는데요. 이는 죽음의 기운이 재물운과 건강운을 약화시키고 집안의 운세를 불안정하게 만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장례식을 꼭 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지요. 만약 꼭 참석해야 한다면 장례식장에서는 가능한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하세요. 조문만 간단히 하고 나오는 것이 슬픔의 기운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조심해야 할 행동은 이사를 하거나 장거리 이동을 하는 것인데요. 영등 할머니가 이날부터 약 이십 일 동안 머무르며 복을 나누어 주신다고 믿어졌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사를 하면 운을 제대로 받을 수 없고 기운이 흩어진다고 믿어지지요. 풍수에서도 중요한 기운이 깃드는 시기에 움직이면 운세가 불안정해진다고 보는데요. 이 기간 동안은 가능하면 이사를 피하고 집안에 머물며 안정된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에는 복을 부르는 작은 실천을 통해 좋은 기운을 쌓는 것이 중요한데요. 좋은 기운은 선한 행동을 통해 더욱 강해집니다. 영등 할머니가 이 시기에 사람들의 행동을 지켜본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남에게 베푸는 행동을 하면 복이 깃들게 되고 이러한 행동들이 여러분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더욱 상승시킬 것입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나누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작은 선물이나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도 복을 더욱 끌어들이는 행동이죠. 기부나 봉사를 하면 좋은 기운이 쌓이고 집안의 재물운도 강해진다고 합니다. 자, 이제 영등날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아셨죠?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한 해의 운이 달라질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영등 할머니가 내려오셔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전설이 있는데 만약 우리가 좋은 기운을 모으고 집안을 정갈하게 유지하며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어디 보자, 이 집은 복을 내려줘도 되겠구나 하고 살짝 미소 지으시며 좋은 운을 내려주실지도 모릅니다. 재물운이든 건강운이든 결국 운은 작은 습관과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집안을 깨끗이 정리하고 좋은 음식으로 몸을 채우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다 보면 어느새 복이 차곡차곡 쌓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번 영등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번영과 행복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자가 되는 길 행운풍수였습니다. 복과 번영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부자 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